국민의힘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른바 이준석 신당설과 관련해 비례정당만 만들어도 내년에 정의당보다 의석수가 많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홍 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영악하고 한 맺힌 이준석이 그걸 모르겠냐. 나아가 차기 대선의 캐스팅보트도 줄 수 있다며 이같이 전망했습니다. 홍 시장은 이 전 대표가 만신창이가 돼 공천 받아본들 고군분투하다 낙선할 게 뻔하다. 유승민도 못해본 당대표를 자력으로 넘어섰다며 신당 창당 가능성과 잠재력을 점쳤습니다. 이어 이 전 대표가 하다못해 수도권에서 이정희 역할, 즉 국민의힘 후보들을 떨어뜨릴 수 있는 역할까지 노리는데 참 국민의힘 지도부가 무지하고 태평스럽다고 지적하면서 한 번 바람나 가출했던 사람이 두 번 가출하지 않는다는 보장 있냐고 반문했습니다. 앞서 이준석 전 대표는 국민의힘과 용산이 제대로 변하지 않으면 신당 가능성은 백 퍼센트라고 신당 추진 가능성을 열어두면서도 만약 하더라도 비례정당은 추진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이 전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이른바 이준석 유승민 신당이 대구 경북 지역에서 일 위였다는 한 여론조사 결과 보도를 인용하며 뻐꾸기와 비만 고양이들에 대해서 질타했을 뿐인데 티케이에서 움직임이 있다니 다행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다만 이 전 대표는 현재 단계에서 유승민 의원과 창당에 대해 어떤 고민도 나누지 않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